네, 안녕하세요. 중학생도 십 초 만에 배우는 Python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렇게 내용을 배웠는데 간단하게 복습을 좀 해볼게요. print라는 함수는 출력 함수라고 했고요. 여기 input은 입력 함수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hello는 hello를 출력을 해주겠고, 감사합니다. 한글도 지원이 된다고 했고, asterisk 곱하기 표시랑 같이 쓰면은 그 숫자만큼 같은 문자열을 반복 출력해준다 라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더하기, 이 플러스 표시가 있으면은 따옴표 안에 있는 문자열을 각각 더해준다 라고도 배웠어요. 그리고 input 이라는 함수는 입력 함수로서 어떻게 작용을 하냐면 어, 변수라는 거는 어떤 공간이다. 그래서 그 공간에 이름이 붙는다. 근데 그 이름을 a라고 지금 붙인 상태고, 여기에 코드로 이런 식으로 input, 그리고 모든 함수는 괄호가 이렇게 들어간다고 했어요. 그래서 사람이 키보드에다가 내용을 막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이 input이라는 함수가 컴퓨터에서 내가 입력한 문자열을 받아서 a라는 변수에 이렇게 집어넣어 주는 겁니다. 사실 수학에서와 조금 다르게 컴퓨터에서 equal 표시는 오른쪽에 있는 정보를 왼쪽으로 전달한다 라는 의미가 좀 강해요. 엄밀히 말하면 이게 좀 달라지긴 하지만 일단 간단하게 이렇게 이해하면 편합니다. 실제로 수학과 같이 어떤 같다라는 equal의 의미를 컴퓨터에서 쓰려면 이렇게 등호를 두 번 붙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는 사 빼기 이랑 같다. 컴퓨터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는을 두 개 붙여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나중에 또 배울 거니까 미리 예습한다 치고 상식선에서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여기 b는 input이라는 코드가 있으면은 이 코드를 통해서 입력을 만약에 감자로 한다. 그러면 출력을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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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이렇게 네 번 할 때는 감자를 써가지고 반복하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b 곱하기 사 이렇게 b에 감자가 들어가 있으니까 네 번 반복을 하면은 된다는 이야기고, c에 호박, d에 고구마를 넣었다고 치고 c와 d를 활용해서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라고 출력을 할 때는 c 플러스 d 이렇게 하면은 호박이랑 고구마가 합쳐져서 호박 고구마라는 단어가 탄생을 하는 거고요. 여기에다가 괄호를 써서 이렇게 하면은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라고 두 번 출력이 되게 됩니다. 사실 요거를 이렇게 쓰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요. 이렇게 쓰게 되면은 안 됩니다. 왜냐면 C는 C라는 이름을 가진 변수, D도 D라는 이름을 가진 변수, 그리고 씨디라는 것도 씨디라는 이름을 가진 변수, 완전 따로따로 그 의미를 가져요. 이게 무슨 예를 들 수 있냐면 그림을 그려볼까요? 여기 이렇게 이게 만약에 손, 이름이 손이에요. 변수 공간의 이름이 손. 이 변수 공간의 이름은 자. 그러면 손이라는 이름이 따로 있고 자라는 이름의 그 공간이 따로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여러분 보세요. 손자라고 이렇게 결합을 해볼게요. 이 손자라는 이름은 또 다른 이름이죠. 그래서 이 세 개가 다 다른 거예요. 다 다른 거. 오케이? 손이나 자나 손자나 이렇게 따로따로인 변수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의아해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차라리 이런 어떤 의구심을 가지고 계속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그 의구심이 풀릴 때가 올 거예요. 그러면 그때 진짜 그 깨달음에 대한 쾌감이 장난 아니거든요. 그래서 배우는 그 기쁨을 느끼면서 지금의 의구심을 지금 당장 해결하는 것도 좋지만 배워가면서 아, 지금 보니까 이런 이러한 것들로 이렇게 되는 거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훨씬 더 값진 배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 장 넘어가 볼게요. 이것만 풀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결과를 만들어내는 Python 코드를 쓰고 키보드 자판에서 숫자로도 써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Python 코드는 프린트라고 하고 이 안에 우리가 출력하고 싶은 문자열을 쓰면 되겠죠. 당연히 여기 띄어쓰기도 조심해야 합니다. 또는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요렇게 해도 충분히 똑같은 결과를 낼 수가 있겠죠. 다음 문제. 자, 다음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Python 코드를 작성해 보세요. 동화책의 동화죠. 그리고 느낌표가 되어 있는데 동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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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화 해가지고 총 열 번을 출력을 하라고 합니다. 물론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간편한 방법으로 우리가 코드를 짤 수 있겠죠. 이런 반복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컴퓨터를 배우는 거예요. 동화라는 게 열 번 반복되니까 따옴표 안에 문자를 넣어주고 곱하기 십을 하면은 간단하게 코드가 완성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퀴즈 삼 번 해볼게요. 가짜 사나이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너무 좋은 컨텐츠였어요. 사 번 <laughs> 사 번 띄고 사 번 띄고 사 번 띄고 그 다음에 느낌표가 총 열다섯 개가 있습니다. 이거 코드를 한번 작성해 볼게요. 프린트 그 다음에 사 번 곱하기 삼 플러스 느낌표 곱하기 십오. 자, 제 코드에 일부러 틀린 부분을 넣어서 작성을 해봤어요. 여기서 틀린 부분이 어떤 부분일까요? 자, 한번 찾아보세요. 어떤 부분일까요? 사 번, 사 번, 사 번, 세 번 출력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느낌표는 열다섯 번. 자, 어떤 부분이 틀렸을까요? 바로 여기 사 번 띄고 이렇게 공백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여긴 그냥 이렇게 붙였죠. 그래서 이렇게 공백을 만들어 줘야 사 번 띄고 이렇게 세 개 문자가 세 번 반복이 됩니다. 이 띄어쓰기도 사실 어떻게 보면 문자예요. 오케이? 자, 넘어갈게요.
입력을 한 다음에 이렇게 같은 단어를 다섯 번 반복하는 코드가 나오도록 만들어 보세요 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일단은 입력을 받아야 하니까 input 이라고 하고요. A에다 입력을 받았어요. 마우스 라고 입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마우스를 다섯 번 반복하기 위해서는 A라는 변수를 쓰고 asterisk 그 다음에 다섯 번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마우스라고 입력한 그 값을 다섯 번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오늘의 마지막 퀴즈, 마지막 순서입니다. 두 가지 입력, 입력 이번엔 두 가지예요. 그 다음에 그 입력을 받아서 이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Python 코드를 작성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입력도 두 가지인데 해결 방법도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일단 써볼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는 선풍기라고 입력을 받고 여기에는 에어컨이라고 입력을 받습니다. 이 해시태그, 이 샵 표시는 여러분 나중에 배울 건데 주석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써가지고 작성한 그 문장들은 실제 코드에는 반영이 안 되지만 우리가 어떤 코드인지 알아볼 수 있게 도와줍니다. 어쨌든 이렇게 두 가지 입력을 받고요. 그 다음에 프린트를 해볼 건데 어떻게 할까요? 일단은 A, 선풍기가 A라는 변수에 들어가 있으니까 A를 써야겠죠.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차갑게 곱하기 삼 더하기 틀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왜냐면 선풍기라고 A에다 입력했고 에어컨이라고 B에다 입력했기 때문에 공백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됩니다. 띄어쓰기 없이. 그래서 띄어쓰기를 넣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띄어쓰기 자체를 하나의 단어로 생각하고 이렇게 넣어주면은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출력 코드가 조금 지저분하죠. 이렇게 매번 쓸 수가 없으니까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 더하기 공백 이 부분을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요거 느낌 오시나요? 자, input. input은 우리가 입력했을 때 키보드로 타이핑하는 그 값을 입력받는 함수이고, 여기 더하기는 문자열을 결합해주는 연산자이고, 이거는 공백이죠. 그래서 여기에 선풍기를 입력을 하게 되면은 선풍기 띄고가 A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똑같이 여기도 에어컨이라고 입력을 하면은 에어컨 띄고 이렇게 네 개의 문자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선풍기 띄고니까 여기 부분이 선풍기 띄고 라고 출력이 될 거고, 이 부분도 에어컨 띄고 라고 출력이 될 거고, 차갑게는 세 번, 그 다음에 개랑 틀 사이에 공백이 있으니까 여기 공백 넣어주시고 틀어주세요 라고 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출력이 되게 됩니다. 자, 어쨌든 오늘 두 번째 시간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가능하면 Colab에서 Python 코드로 직접 짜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고 알찬 내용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